안녕하세요. 퇴근 중입니다. 요즘 퇴근하면 루다가 저를 보면 박수를 치더라고요. 그럼 한번 보시겠습니다. 아빠 축하해서 박수 치는 거야? 짝짝짝 짝짝짝.
아, 왜 저래?
왜 힘써? 안 가해? <laughs> 왜 째려봐. 박수 짝짝짝. 아, 왜 울어? 아. 아빠 마스크 벗었지? 아빠야?
왜 이래?
왜 그러는 거야? 응가했어? 응가 냄새 나는데?
뭐 했어?
응가했네. 아이고.
그랬구나.
응. 응가했어. 응? 좋아? 따뜻하지? 수건 좀 갖다 주세요. 이렇게 하다 보면은 손에 똥 묻을 때가 많아요. 일단 왜 안 봐, 아빠?
아예 안 봐.
응. <laughs> 그랬어? 아빠 재활용 버리고 올게. 응. 자, 버리고 왔습니다. 오늘 날씨가 엄청 좋네요. 좀 이따 루다랑 산책하러 가야겠어요. 아빠 왔다. 박수 쳤어? 어. 아빠 재활용 버리고 왔어. 어. <laughs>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이고, 로션 좀 바르자. 아이고, 얼굴 빨간 거 봐. 자, 자, 자. 루다가 피부가 침독이 막 올라가지고 수시로 바꿔 발라줘요. 하루에도 한 여섯 번씩, 일곱 번씩 발라줘요.
나 한 시간에 몇 번씩 바르는데.
그러니까 열 번 이상 바르는 것 같아, 진짜. 앉으세요, 이제. 응. 잠깐만. 잠깐, 잠깐. 스톱! 스톱! 저기 팔 접히는 부분에도 빨개져가지고. 잠깐, 이루다. 어이구, 섰어. 어이구, 섰어, 혼자. 턱 밑에도 살이 접히니까 루다가 빨개져요, 빨개져. 그래서 발라줘야 돼. 아자자자자 아자자자자자 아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laughs> 놀랬어? 루다는 이제 낮잠을 잘 겁니다. 열 시 정도면 루다가 이제 졸려해서 이때 자면은 뭐 운 좋으면 두 시간, 운 나쁘면 한 사십 분 정도 자는 것 같아요. 자자. 아이고 피곤해라. 루다 아주 기분이 좋아 보이네. 푹 자서. 응? <laughs> 아이고 무거워. 이제 루다 점점 아빠 배 위에서 자는 게 힘들어. 알아? 루다야? 아빠도 봐봐 루다야. 이루다. 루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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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고개만 돌리고 카메라만 보고 있어. 루다야. 루팡님들이 루다는 자다 일어나서 이렇게 얼굴 퉁퉁퉁 부은 얼굴도 좋대. 너무 이쁘대. 이제 맘마 먹어야겠다. 이유식을 이제 먹여야겠다. 민정이가 준비해준 이유식입니다. 사십 초 돌리라 했나? 루다 일로와. 그렇지. 냄새 좋다 루다야. 밥알이 굵어요 이제. 자, 물도 챙기고. 맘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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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맘마. 아, 아유 맛있어. 아이고 왜 자꾸 입에 벌려. 큰가? 건더기가? <laughs> 뭐야 표정. 가끔씩 이게 육아하다 보면은 할 일이 너무 많아요. 그죠? 그래서 몸이 여러 개여서 집안일을 여러 명이 할 수 있으면 정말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경우가 엄청 많으실 거예요. 그죠? 하지만 우리 영상 속에서는 할 수 있죠. 뿅! 어, 설거지 열심히 해줘. 거기 삼경진 세탁기도 열심히 돌려주고. 제가 이경진, 저기 설거지한 애가 일경진, 세탁기 돌린 애가 삼경진이에요. 알지 루다도? <laughs> 자, 맛있게 먹어. 아, 이리 오세요. 아이고. <laughs> 갑시다. 네? 사람들 없으니까 마스크 좀 벗을까? <laughs> <laughs> 좋아. 이 팔이 엄청 불편해 보이네, 앞으로 하니까. 어, 좀 추울래나? 잠깐만. 추울 수도 있으니까. <laughs> 어, 여기 앉았다 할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힘들다. 육아는 진짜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아이고, 아이고. 뿌이. <laughs> 야, 마스크 벗고 오랜만에 걸으니까 기분 좋다. 근데 빨리 써야 될 것 같아. 그럼 루다야, 그럼 아빠랑 계속 산책하고 들어가서 잡시다. 알겠지? 너 왜 여기 이러고 누워있어, 루다야? 어? 고양이처럼. 고양이. 졸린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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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laughs> 볼 어떻게 할 거야? 볼 어떻게 할 거야? <laughs> 루다야, 아빠가 좋아, 엄마가 좋아? 어? 아빠가 좋아, 엄마가 좋아? 아빠가, 아빠가 더 좋아? <laughs> 아빠가 더 좋아? 엄마 섭섭해하겠는데? 자고 일어나서 또 놀자, 루다야. 알았지? 잘 자. <laughs> 퉁퉁퉁 부었어요. 인상 쓰지 마세요. <laughs> 야, 루다야, 너 정말 잘한다 이제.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잘했어. 물 괜찮아. 넘어질 수 있는 거야, 루다야. 음. 맘마 먹자요, 맘마. 루다야. 아. 에이구, 잘 먹어. <laughs> 아기새 모드 돌아왔네? 응? 확실히 약간 좀 배고플 때 이유식을 먹여야지 잘 먹는 것 같아.
손 안 대고 <laughs> 잡아먹으려고. 아, 미안해. 자, 그럼 먹고 목욕하자. 머리부터 감을까요? 자, 루다 좋아하는, 루다가 이렇게 좋아하는 장난감으로 꼬셔야지 가만히 있지. 안 그러면 가만히 안 있어가지고. 다 했다. 그대로 덩덩 붕덩 했어요. 붕덩. 장난감 있네, 루다. 책도 있어. 이거 뭐 물에 뜨는 책이라서 애들 이제 목욕할 때 이렇게 같이 이렇게 장난감 같이 놀 수 있게끔 돼 있는 책이에요. 옛날에는 이런 샤워 물줄기에 부서질까봐 직접 못했는데 이제는 뭐 다 커서. 얼굴 씻자 이제. 얼굴 씻자, 얼굴 씻자, 얼굴 씻어, 얼굴 씻자. 툭툭툭툭툭. 아이고, 착한 아빠 코스프레하기 힘들다. 어? 루다를 이제 이쁘게 싸서 나가야겠죠? 한 다음에 겨드랑이 끼고 팔 한쪽 감싸고. 또 오리 왜 갖고 있어 지금? 오리 하나 버리고 나머지 팔도 이걸로 감싸서 딱 이렇게. 자, 이렇게 오늘 루다와 아빠의 반나절이지만 단둘이 보내는 날이 끝났습니다. 오늘 어디 갔다 오셨죠?
인터뷰하러 아주 머나먼 강남까지 갔다 왔습니다.
그래서 덕분에 저는 루다랑 반나절을 같이 보내게 되었습니다.
음, 좋았겠다.
너무 행복했어. 자, 이렇게 오늘 아빠와 딸의 하루, 어, 아이고, 어디가? <laughs> 하루를 <laughs> 야, 카메라 가리지 마. 저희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루다 빠이빠이. 루다 빠이빠이. 빠이빠이. 빠이빠이.
바이바이.
빠이빠이.
옳지. <laughs>